안녕하세요. 언클키친의 이현수입니다. 제가 지난 화에는 버섯을 이용한 일본식 파스타를 한번 해봤는데요. 오늘은 해산물을 이용한 짬뽕 비슷한 상하이 파스타로 좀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오늘은 그 상하이 파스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경채는 나중에 이제 마지막에 넣어서 살짝만 익힐 예정입니다. 그래서 사이즈만 대충 비슷하게 이렇게 맞춰주시고요. 이 정도. 그리고 대파는 좀 약간 어슷하게 이렇게 썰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보통 이제 파스타 하면은 양파 찹을 하는데 오늘은 그냥 같이 곁들여서 드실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양파도 썰겠습니다. 마늘은 편을 썰어서 준비하겠습니다. 오늘 재료가 오늘 간단하니까 조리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팬에 기름을 두르시고요. 여기에 마늘 넣고요. 여기에 페페론치노, 좀 약간 매운 향도 좀 내고요. 아까 썰어뒀던 양파, 해물을 넣을까요? 문어, 새우, 그리고 오징어, 여기에 홍합, 여기에 대파, 여기에 이제 바질 조금만 가미하겠습니다. 그리고 굴소스 한 작은술 넣으시고요. 그리고 치킨 스톡 넣겠습니다. 끓기 시작하면 여기에 이제 면을 넣으시고요. 오늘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고추기름으로만 이제 매운맛을 낼 건데, 고추기름도 한 번에 넣지 마시고 조금씩 넣어가면서 가열하겠습니다. 근데 고추기름만으로 하는 게 맛 자체는 좀 훨씬 더 깔끔한 맛이 납니다. 약간 짬뽕 맛 비슷하게 나고 있습니다. 아까 손질해 놨던 청경채, 자, 이렇게 파스타가 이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어느 정도. 그래서 요거를 한번 그릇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상하이 파스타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시기상으로 이제 날씨도 쌀쌀해지고 해서 수산물들이 이제 맛있어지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댁에서 여러 가지 해물을 넣어서 만들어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것으로 오늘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언클키친의 이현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